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 동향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시장의 이슈들을 콕콕 집어서 전달해드리는 코인 원정대의 아나운서 유비아입니다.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가상자산 시장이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이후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빅컷을 단행하면서 투자 심리를 부추긴 데다가 미국의 대선 역시 시장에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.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? 쭉 저희 코인 원정대와 함께 투자 전략 세워가시죠. 같이 알아두면 좋을 시장의 이슈들 살펴보러 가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. 세계 각국의 투자자들에게 수십억 원 상당의 금전적 손해를 끼친 테라루나, 이 폭락 사태 주범 권도형 전 테라폼랩스 대표의 한국 송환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. 이 몬테네그로 대법원은 권 씨의 송환 결정을 몬테네그로 법무부 장관에게 맡긴다라고 발표한 겁니다. 몬테네그로 대법원의 결정은 지난 칠월 몬테네그로 포드고리차 법원이 이 선언했던 권 씨의 한국 송환 결정을 파기하는 겁니다. 기존의 몬테네그로 고등법원의 결정에 따라 권 씨는 송환 직후 해당 사건을 맡고 있는 서울 남부지방검찰청으로 압송돼 수사를 받게 될 예정이었습니다. 하지만 권 씨의 송환 결정권이 보얀조비치 몬테네그로 법무부 장관에게 주어지면서 이 권 씨의 한국 송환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된 겁니다. 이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.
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이 인공지능과 암호화폐의 성장을 지원하겠다라는 공식 발언을 내놓았습니다. 뉴욕에서 열린 모금 행사에서 해리스는 제한적 기업 환경에 대한 우려를 좀 더 완화시키기 위해서 기회경제라는 경제 의제를 제시했었습니다. 더불어 인공지능, 디지털 자산 같은 혁신 기술을 장려하는 동시에 소비자와 투자자를 보호할 것을 약속했습니다. 이번 발언은 해리스 부통령이 민주당 대선 후보로서 암호화폐를 공식적으로 언급한 첫 번째 사례가 됩니다. 암호화폐 산업이 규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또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면서 영향력을 정치적으로 강화하는 가운데 암호화폐가 미국 대선의 새로운 안건으로 떠오른 겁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입니다. 최근 일 년 동안 국내에서 거래된 이 가상자산의 규모 무려 백칠십삼조 원으로 집계가 됐습니다. 동아시아 국가 중에서는 일 위인 겁니다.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 기업 체이널리시스가 발표한 이 올해 글로벌 가상자산 도입지수 동아시아 보고서에서 우리가 엿볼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. 국내 거래량이 증가한 가상자산으로는 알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등이 꼽혔습니다. 특히 리플이 여전히 한국 가상자산 투자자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모양새입니다. 리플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비해서 이 빠른 거래 속도와 낮은 단가로 인해서 한국 가상자산 시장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왔었죠. 지금까지 오늘 꼭 살펴봐야 할 데일리 이슈들 봤습니다.